코로나 십구 감염자가 십만 팔천 명, 사망자가 일만 사천 명을 넘어 국가 재난 상태에 있는 영국에서 기이한 현상이 포착돼 큰 관심을 끌고 있다. 하늘에 마치 불기둥처럼 보이는 물체가 포착된 것인데 국가 위기 상황에서 좋지 않은 징조 또는 이와 반대로 희망의 표징처럼 느껴졌기 때문이다. 지난 십칠일 해외 온라인 미디어 레드바이블은 최근 한 커플이 불에 타오르는 듯한 물체를 목격한 것에 대해 전했다. 케임브리지에 살고 있는 게리 언더우드는 연인 멜라니와 함께 현지 시각으로 지난 수요일 오후 여덟 시께 기이한 자연 현상을 발견했다. 서둘러 카메라로 포착한 게리는 비행기나 제트기가 지나갈 때 생기는 구름 같았다면서 처음엔 굵었고 끝엔 가늘고 짧아졌다고 묘사했다. 또 그 물체는 굉장히 천천히 회전하듯 내려왔기 때문에 몇 초 만에 떨어져 사라져버리는 운석은 분명히 아니었다고 덧붙였다. 마치 불기둥같이 화염에 섞인 붉은 생물체는 십 분 내지 이십 분 가까이 유유히 내려왔고 게리는 그 기이한 물체를 충분히 볼 수가 있었다. 다만 그 크기가 엄청났기 때문에 지평선 너머 착륙하는 모습은 확인할 수가 없었다고 전했다. 게리는 평생 살면서 이렇게 신기한 광경은 처음 봤다면서 사진과 함께 목격한 내용을 지역 매체에 제보했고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몇몇 누리꾼은 코로나에 더해 국가별로 대형 산불, 지진, 메뚜기 떼 습격 등의 재난들이 일어나는 것과 연장선상에서 지구 멸망의 한 징조처럼 보여 섬뜩하고 무섭다는 반응을 보였다. 반대로 기독교 성경에서 구름 기둥, 불기둥을 하나님의 표적으로 여기는 것처럼 코로나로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 위로하기 위한 희망의 메시지로 받아들이며 크게 호응하는 반응도 나타났다. 한편 영국은 현재 코로나 확진자 십만 팔천육백구십이 명, 사망자 만 사천오백칠십육 명으로 미국, 스페인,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에 이어 여섯 번째로 많은 확진자 수를 기록하며 초비상 상태에 처해 있다.